영웅은 난세에 태어나는 법입니다. 하지만 난세의 모든 이가 영웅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떨어지는 별들도 많습니다. 지금 러시아가 그 꼴입니다. 속전속결로 끝난다는 우크라이나 침공이 점차 길어지면서 러시아의 별들이 우수수 떨어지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단시간 내 우크라이나군을 제압하고 점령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여덟 명가량의 군 장성급 고위 인사들을 해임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십 일 영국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올렉시 다닐로프 우크라이나 국가안보회의 의장은 우크라이나 국영티비와 인터뷰에서 기습적인 전면 침공을 통해 개전 이에서 삼 일 만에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등을 빠르게 점령하려던 러시아군의 전력이 우크라이나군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혀 사실상 실패했다며 이 과정에서 화가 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최고위급 장성 여덟 명을 전격적으로 해임하는 조치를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러시아 크림 전쟁의 영웅이 연설 도중 우크라이나 저격병에 사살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삼 일 군 소식통에 따르면 러시아 제칠 공수부대장 겸 제사십일 연합군 부사령관인 안드레이 소베츠키 소장이 우크라이나 저격수가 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소베츠키 소장은 이번 전쟁에서 목숨을 잃은 러시아 군인 중 가장 지위가 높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의 전황을 설명하는 도중 그의 전사 소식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다만 그의 구체적인 사망 시간과 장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소베츠키 소장은 체첸 및 시리아와의 전쟁을 비롯해 크림반도 병합에도 기여해 많은 훈장을 받은 영웅입니다. 소베츠키 부사령관의 전사 소식은 러시아군에 충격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데일리 메일은 그의 전사 소식은 러시아의 침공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지 않다는 뜻으로 우크라이나군 사기를 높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러시아 장성의 참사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십일 일 씨엔엔에 따르면 세 번째로 사살된 러시아 장군은 안드리 콜렌스니코프 소장입니다. 러시아 국방부 웹사이트에 따르면 콜렌스니코프 소장은 동부지역군 사령관입니다. 서방군 관계자는 지난달 이십사 일 시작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뒤 벌써 장군 세 명이 사살당했다는 것은 러시아로서는 상당한 충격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시리아 내전 기간을 통틀어 사망한 러시아 장성이 불과 세 명입니다. 십 년 넘게 진행되고 있는 시리아 내전 기간 사망한 러시아 장군 수와 개전 보름을 조금 넘긴 우크라이나 침공 기간 사망한 장성 수가 같아 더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또 칠 일 공식 페이스북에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으로부터 주위부를 탈환했으며 전투 중 러시아군에 큰 손실을 입혔다. 전투 도중 러시아군 드미트리 사프로노프 중령과 부사령관 데니스 글레보프 중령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침공 사태가 길어질수록 우크라이나의 게릴라전 양상이 계속되면서 저격수의 활약도 늘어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이 폴란드 국경으로 탈출하는 와중에 엘리트 캐나다 스나이퍼는 한밤중에 우크라이나로 들어갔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일 뉴욕포스트 등에 따르면 보안상 이유로 알리랑 별명만 밝힌 그는 캐나다 한 방송과 인터뷰에서 그들을 돕고 싶다. 그뿐이다. 러시아가 아니라 유럽이 되고 싶어 한다는 이유만으로 폭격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캐나다 근위 이십이 연대 소속 군인 출신으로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전쟁뿐 아니라 아이에스에 맞선 쿠르드 전사들과도 함께 싸운 그는 일주일 전만 해도 프로그래머였는데 이제 대전차 미사일을 손에 쥐고 실제 사람들을 죽이려 하고 있다. 이게 나의 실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업뎃튜브였습니다.